자, 안녕하세요, 원입니다. 오늘 화면 촬영하려고 했고 비 안 온 데서 출근했는데 비 오네요. 아, 그래서 화면 촬영으로 앞에를 했는데 그냥 날려버리고, 자, 이걸로 오늘까지 이걸로 가시죠. 화면 촬영은 좀 더 지나고 하는 걸로. 자, 우선 첫 콜을 타고 인덕원으로 왔어요. 인덕원 왔고, 인덕원에서 또 콜을 바로, 인덕원 아니고 내손동 떨어진 거죠. 내손동에서 또 인덕원 줘가지고 이만 원. 자, 요거까지 두 개 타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떨어지자마자 줘가지고 바로 달려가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인덕원 가서 이제 진짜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. 금요일인데 제가 내일 쉬지 않기 때문에 늦게까지는 못하고 차분하게 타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이따 보시죠. 자, 원입니다. 우선은 인덕원 도착했고요. 인덕원까지 이렇게 사만 오천 원에 왔으면은 매우 잘 왔네요. 이 이른 시간에. 여기서 한 콜만 더 타면은 오늘 그래도 한두 시 들어간 거 치고 매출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여기서 과연 도와줄지. 아홉 시 콜 말고 지금 갈 수 있는 콜 주세요. 공릉은 어차피 안 갈 것 같긴 한데, 아씨, 공릉 자꾸 들어온다고? 백석동 사만 원부터 아주 콜, 콜이 오늘 많네요. 그리고 오늘 월말이기 때문에 항상 월말에는 열한 시까지 콜 터집니다. 형들, 형들 잘 아시죠? 오늘은 과감하게 열한 시까지 점프 뛰면 돼요. 무서워할 필요 없어요. 거기다가 금요일이에요. 금요일 버프까지 더해질 거니까 오늘 좀 매출 좀 찍어야죠, 다들. 자, 그럼 우선 저도 콜 잡고 올게요. 자, 이따 보시죠. 우선 콜이 하나 더 없어요. 자, 원입니다. 우선은 뚱보집에서 개포동 이만 오천 원 잠깐 괜찮네요. 개포동 여기서 올라타서 가면은 한 이십 분 이내 도착하니까 우선 삥으로 여기, 어, 여의도 삼만 원. 근데 길이 확실히 개포동 가는 길이 좋아요, 여기서는. 자, 그래서 우선 개포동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또 뭐 들어온다. 여의도 자이 나쁘진 않은데 별로예요. 삼만 원. 왜냐면 지금 올라가는 거 엄청 막히는 것 같더라고요. 자, 그럼 우선 개포동에서 뵙겠습니다. 안 막히는 쪽으로 쇽쇽쇽쇽 다녀볼게요. 우선 삥으로. 자, 원입니다. 우왕, 개포 오랜만에 왔는데 양재 쪽에다가 홍천이 오만 원밖에 안 된다고? 홍천이 오만 원 너무한 거 아니야? 홍천 오만 원이라. 양재에서 안양 삼만 육천 원. 아이씨, 이거 그나마 지금 시간에 그냥 그냥 지금 시간에 빨리빨리 움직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케어 먹기보다는. 개포동 요쪽인데 와, 많다. 저도 여길 가야 될 것 같은데 많네요. 요쪽 가서 여기 두 군데 바운드 놓고서 그냥 존버 해야 되는데 존버 대대대대대대대대 대야동 삼만 원 단가죠. 여주 오학동? 오학동? 여주 여주 가면 따당 가능할 것 같지만 오만 원에 여주 들어가고 싶은 금요일 밤은 아닙니다. 오학동이 어딜려나? 오학동이 어딘지 여주 하나도 몰라요. 여주 두 번 가봤나? 대리 타고 한 번 가보고 직접 한 번 가보고 두 번 골프장 콜 한 번 노리냐고. 그래서 여주는 아무것도 몰라요. 근데 오학동이 바닥에 둥둥 떠 있는 거는 뭔가 안 좋으니까 이겠지라고 생각하며 딱히 콜은 없고 아직까진 조용한 개포네요. 잠실 이만 원, 잠실 아홉 시 십 분이구나. 게다가 우선 패스 이만 오천 원 주면 생각해본다라고 하려고 했는데 사만 원, 상동 사만 원, 마곡 사만 원. 자, 우선 콜 잡고 오겠습니다. 콜이 들어오질 않네요. 자, 이따 보시죠. <laughs> 자, 원입니다. 모란 가는 거 삼만 원짜리 떠서 모란역으로 우선 들어갈게요. 어, 이십삼 분 걸린다고 여기서? 아, 역시 모란도 괜찮네요. 자, 우선 모란 들어가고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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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모란에서 한만, 삼만 원짜리 하나 정도 더 타주고 그 다음부터 큰 거 하나 딱 타고 큰 거 한 번 더 딱 타면은 깔끔할 것 같은데 도와주세요. 그거보다 여기 청주 칠만 원 있었는데 저랑 멀어가지고 아, 청주 무조건 가야 되는데 게다가 내일 또 출근이어가지고 너무 아쉽네요. 자, 우선 청주 버린 건 아쉽지만 근데 어차피 이 킬로미터였어가지고 그냥 눌러만 봤어요. 눌러서 경유지가 기흥역 들렸다 청주 가는 거 구만 원이었는데 가신 분 꼭 좋은 콜 타고 오시길 바랍니다. 제가 가고 싶었었어요. 자, 우선은 모란으로 가겠습니다. 자, 원입니다. 콜이 엄청 터지네요. 보라동 사만 오천 원에 잡았는데 취소가 돼버렸고, 야탑 쪽에 지금 콜 터지고 금천구 가는데 사만, 육만 오천 원이라고? 금호동, 아, 인천 신흥동. 뭐야 이거 안 꺼졌어. 운행 완료. 아깝네요. 평택은 저거 단가 너무 낮고. 자, 우선 모란인데 광교 삼만 오천 원도 나쁘지 않고요. 어라숑 이런다고? 아, 근데 보라동 오만 원 진짜, 아, 사만 오천 원 진짜 아깝네. 육만 원 월계 광교 동백 사만 원? 동백 사만 원. 길동역 교문동. 어, 교문동도 멀지 않은데 마곡 사만 오천 원은 똥이고, 어, 교문도 여기선 가깝지 않나요?
십팔 킬로미터 삼십 분 교문동도 나쁘지 않고 뺏겼을라나? 광교 사만 원도 나쁘지 않은데. 어, 콜 너무 많다. 그러니까 보라동 이거 사만 오천 원 뜨는데 왜 빼, 빠진 거지? 카카오 좋은 거 하나 주면 좋겠는데. 와, 월계동 육만 원. 솔직히 월계동 육만 원 가야 되는 건데. 어, 정신없네요. 높은 거 사만 오천 원에 잡았었어 가지고 삼십 분짜리 교문 보라동 사만 육천 원. 그러니까 이거 왜 자꾸 이러지? 저 우선 요거 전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따 보시죠. 자, 원입니다. 도착했고요. 여기서는 사실 딱히 뭐가 없어요. 일 킬로미터, 아, 이거 말고 이걸로 봐야 돼. 와, 와, 일 킬로미터 이내 콜이 오산 사만 원 하나 있고, 야탑 삼, 야탑 삼만 원? 성남 신흥동 청구아파트. 아, 이거 파리바게뜨 영 점 일인데 이거 갈까? 하동 이만 칠천 원도 나쁘지 않은데. 아, 단가가 세니까 계속 단가 고르네. 이렇게 단가 고르면 안 되는데요. 영천동 이만 사천 원. 카카오도 많이 들어온다. 아, 양산동 사만 이천 원 괜찮은데? 사자, 사자가 양산동밖에 없어가지고 사자. 상동 오만 원은 넘나 멀고. 고림동? 아, 고림동 가서 기, 아, 고림동 사만 원? 고림동 사만 원 꿀인데? 상동. 아, 근데 여기 양산동도, 아, 나쁘진 않은데. 여기서 더 들어가야 되네, 내가 있는 데서. 아, 어쩌지? 고림동 얼마나 뜰라나? 아, 없어요. 이거 잡자. 사만 육천 원이니까 이거 잡고 갈게요. 큰 거 차, 큰 거 탑시다. 괜히 고르지 말고. 세마 이편한? 세마 이편한? 그러니까 갈 곳이 안 좋은 거죠. 아, 근데 고림동도 진짜 괜찮았는데. 고림동 사만 오천 원. 아, 고림동 들어가는 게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.
얘도 가까이 있어가지고 요거 가도록 할게요. 고림동, 고림동 갔어야 될 것 같은데, 고림동 가까운데 우선은 자, 우선은 빨리 움직이도록 할게요. 열 시가 이제 조금 넘었고 도착하면은 열 시 오십 분 정도니까 후루룩 가서 후루룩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따 보시죠. 자, 원입니다. 양산동 원래 좀 힘들자잉. 근데 걸동 여기 코앞에 가는 거죠. 걸동 요 밑에 걸동 가서 바로 어디야 걸동. 왜 정남이 나와. 여기 어디야. 하여튼 어딘지 아시죠? <laughs> 힘들다. 아, 양산동 진짜 힘든 곳이다. 항상 올 때마다 느끼지만 여긴 그냥 버스 타고 나가야 돼요. 근데 걸동 바로 줘서 걸동 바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운 진짜 좋네. 이만 오천 원 가격도 진짜 잘 주셨어요. 자, 이거 대각선 지르면 금방이기 때문에 자, 걸동에서 열한 시 딱 맞이하니까 딱 시작하면 돼요. 열한 시부터. 와, 오늘 너무 빡세다. 아, 오, 콜 들어온다고? 아, 안녕도. 그래, 안녕. 잘 가렴. 자, 이따 보시죠. 걸동에서. 자, 원입니다. 도착했고요. 없네요. 이제 끝나긴 끝난 것 같은데, 아, 포일동 삼만 오천 원. 포일동 사만 원 주면은 어차피 집 간다 생각하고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, 포일동 삼만 오천 원. 포일동 주세요. 키워서 중앙동에서 대야동 삼만 구천 원. 포일동 한 번만 업돼서 들어오면 제가 가드리겠습니다. 향남동 오사거리. 아, 콜 하나만 주세요 제발. 마무리 하나만 치고 올라갈 거 하나만 주시면 되는데. 포일동인 건데 이거. 포일동, 포일동, 포일동이 업돼서 들어와 주면은 베스트인데, 광교 요거 사만 원 진짜 괜찮다. 두곡동이 어딘지 모르겠지만 광교 사만 원. 아, 콜 주세요 제발. 도와주세요. 항대 하나만. 우선은 포일동 향남동 오거리. 우선은 제일 큰 게 지금 포일 삼호거든요. 포일 삼호가 제일 가까운데 저 안쪽 위쪽에 있네. 위쪽으로 우선 올라가고, 향남동 오거리. 향남은 이제 콜파티 끝나가지고 가면은 무덤일 것 같아가지고 못 가겠고, 가재울, 가재동도 못 가겠고, 청북, 청북, 포일동 이거 삼오만 사만 원 돼서 들어와주면 되거든요. 자, 요거 사만 원 잡고 들어올게요. 잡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사실 모르겠지만 사만 원 줘야 돼요. 사만 원은 가야지 집에 올라가는 거니까 사만 원에 양보하고 사만 원 타주겠습니다. 자, 콜 잡고 올게요. 우선 얘가 바로 올리진 않네요. 지금 노지에서 삼만 오천 원이 빠졌나? 자, 원입니다. 삼만 오천 원 포일동 안 잡아서 끝났다. 오늘 또 오산에서 또 다이네요. 오산 진짜 안되네. 와, 단가 빠져가지고 삼만 오천 원 그냥 집에 간다 생각하고 탔어야 되는데, 지금 시간 그러니까 아까 떨어지자마자 해서 하여튼 오늘 이십일만 원, 한 이십만 원 우선 넘었는데 열한 시에 첫 콜을 몇 시에 탔지? 엄청 잘 탔는데 오늘 일곱 시 십 분 탄 거 치고서는 일곱 시 십 분, 여덟, 아홉, 열, 열한, 네 시간 만에 이십일만 원 찍어놓고서 여기서부터 죽는다? 너무나 아까운데? 하, 움직일지 말아야 할지 고민되네요. 여기 걸동 어쩔려나? 아, 우선은 존버 할 건데 콜이 너무나 조용해요. 자, 우선은 <laughs> 포일동 노지에 세 개까지, 두 개 올리고 카카오 하나 총 세 개 올려가지고 끝내 빠졌어요. <laughs> 졌네요 제가. 아, 요거 모현도 또 가도 되는데. 자, 우선 이따 보시죠. 콜 잡고 올게요. 이제 끝난 것 같아요. 이제부터 진짜 운에 맡겨야 되는 시간입니다. 아까 <laughs> 나갔어야 되는데. 자, 원입니다. 별 생각 없이 우선 요거 레이크 자연이면은 뭐 레이크니까 뭐 호수공원 근처일 것 같은데, 요거 삥 이만 오천 원 줬으니까 요거 삥 하나 타고 들어가도록 할게요. 콜 안 줘요. <laughs> 망했다 진짜. 자, 우선은 동의 들어가서 동의에서 뭐 좋은 거 하나 딱 타고 나오면 돼요. 에이치버스도 있고 지금 그냥 <laughs> 버스가 있으려나? 자, 우선은 점점 수원으로 올라가고 한 칸 한 칸 올라가면 되는데, 아, 동의에서 근데 수원 가는 건 단가가 안 좋아가지고 별론데, 우선 요거는 단가가 좋으니까 우선은 동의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오랜만에 동의에서 뵙죠. 자, 원입니다. 와, 우선은 그 동탄 레이크 이만 오천 원짜리고 레이크보다 좀 더 멀리 사는 사람이 하여튼 이만 원에 불러가지고 이만 오천 원 비싸다고 해가지고 콜 취소돼가지고 또 시간 엄청 갔죠. 아, 근데 정왕동 하나 좋네요. 사만 원 단가가 좀 아쉬워요. 근데 아까 포일동 사만 원처럼 뭐 정왕동 사만 원도 지금 시간에 가야 되고, 아까 열한 시에 제가 거기서 콜을 골랐다는 것 자체가 진짜 개념이 없네요. 아, 개념 없어. 거기서 콜을 왜 골라? 열한 시인데. 아, 자, 우선은 정왕동 하나 줘서 그나마 정왕동 올라가고요. 한 시간 정도 죽은 것 같네요. 안타깝게. 자, 우선 정왕동에서 뵙겠습니다. 정왕동 가서 이제 집 쪽으로 한번 가보죠.
자, 원입니다. 우선 정왕동을 잡아서 정왕동을 거의 다 갔죠. 여기 출발지 보이시죠? 서안산 아이씨라고 찍혀있네. 서안산 아이씨 앞에서 갑자기 전화와서 인계동으로 차를 꺾어가지고 오만 원에 더 왔습니다. 이거 운행료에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이거는 꺾어서, 제가 집이 광명이라고 했는데 여기로 왔다고? 자, 그래서 우선 도착한 건 인계리. 어제도 인계리였던 것 같은데 오늘 또 인계리네. 세상 인계동이다. 아, 택시 타고 집에 갈 겁니다. 이거 뭐지? 엄청 잘했어요. 이거 오만 원도 팁이 아니라 운행료로 치면은 삼십만 칠천 원 정도 했으니까 뭐 소박하게 잘한 것 같고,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할 것 같습니다. 운 엄청 좋았네요. 마지막에 오만 원짜리 이거 타고서 나와가지고. 그래서 만 원짜리, 만 원짜리랜다. 만 원에 이제 택시 타고 들어가면 되고, 일곱 시부터 한 시까지 여섯 시간 동안 아주 기가 막히게 탔는데, 이거 오만 원짜리는 뭐 솔직히 만약에 인계동 한 사만 원짜리 잡지 않았을까요? 그러니까 그냥 오만 원 쳐주시고 오늘 하루 고생하셨고요. 진짜 <laughs> 인계동까지 오다니. 아, 그래도 한 시간 좀 넘게 운전한 것 같고, 그 어디지? 하여튼 뭐 새로운 고속도로를 탔네요. 거기서 올-, 올라오는데, 오산에서 오는데 고속도로가 새로운 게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걸 타고 와봤는데 길은 엄청 좋더라고요. 차가 하나도 없어요. 왜냐면 <laughs> 뚫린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. 자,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요. 저는 진짜 들어갑니다. 절대 집을 줄 거라는 보장이 없는 인계동이어서 인계동 안 좋아해요. 음. 하여튼 자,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고생하셨어요. 저도 이제 집으로 택시 쏘겠습니다. <laughs> 어, 원이 마무리. 하, 집에 도착했는데 편집 거의 다 했는데 이걸 안 했어요. 이만 오천 원, 이만 원, 삥 엄청 탔어요. 저 사만 원. 여기가 핸들마 말고 얘가 이만 원인가? 얘가 이만 오천 원. 그리고 이게, 이게 운행내역 어디였어? 이게 십사만 칠천. 와, 네 콜 탔어요. 카카오 네 콜 탔어. 와, 믿겨지지 않아. 네 콜을 시간대 한번 볼까? 오산 양산동에서 이거 뭐 십 분짜리 삥 하나 타고 이십 분대 시간은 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탔네요. 자, 그러면 진짜 수고하셨어요. 여기서 이제 전 자고 내일 출근해야 돼서 자보겠습니다. 아직 영상을 근데 올리지 못했다는 것. 하하.